몇 년도야? 한번 구십삼 년도. 야, 삼십 년 됐네. 옛날 제품이 더 좋은 것 같기도 해. 이 금성 얘도 삼십 년, 삼십 년. 먼지방 삼십 년. 얘도 삼십 년. 이제 구십삼 년 공팔월 십이일. 얘는 구십삼 년 팔월 이십, 팔월 이십일에 팔월 구십삼 년. 야, 금성 제품이다. 대단하다. 누전 차단기 맞죠? 음. 음. 안 보여? 어, 보여드릴게. 예. 감도전류 삼십 밀리미터, 부동작전류 십오 밀리미터. 부동작전류는 십오 밀리미터에서는 누전의 기능이 작동 안 한다고. 삼십 밀리미터부터 이상, 십오 밀리미터 이상부터 삼십 밀리미터까지는 작동된다고.